예, 오늘은 주신 말씀 창세기 3장 8절에서 10절 말씀을 갖고 새날, 새몸, 새뜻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호승이라는 시인이기도 하고 또 간단한 수필도 쓰는 작가가 있는데 그분이 20살 사랑의 동화라는 제목의 책을 썼는데 거기에서 딸에게 하는 그 이야기 하나를 에피소드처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린 딸이 동그라미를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이 동그라미가 제대로 모양이 갖춰지지가 않아요. 어떻게 보면 마름모 비슷하게 그리기도 하고 타원형처럼 그리기도 하고 그 동그라미 모양이 예쁘게 나오지 않으니까 아버지가 딸에게 그렇게 한마디 합니다. 얘야, 동그라미를 잘 그리려면 처음 시작한 자리로 돌아가야 돼. 동그라미를 그리려면 처음 시작한 그 자리로 돌아가야 동그라미가 완성이 되고 예쁘게 그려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동그라미는 우리의 인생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살아내려면, 우리의 인생을 가장 하나님이 보실 때 예쁘게 살아가기 위해선 하나님이 주신 그 처음 자리, 내가 시작된 내 삶이 시작되고 내 신앙이 시작된 처음 자리로 돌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9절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질문을 하나 하십니다. 성경에 나타난 우리 인생들을 향해 주신 하나님의 첫 질문이죠. 아담아, 네가 어디에 있느냐? 그 질문을 가만히 곱씹어 보면 인생의 동그라미를 생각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아담아, 지금 너의 인생의 동그라미가 어느 정도 그려져 있니? 절반 정도 그렸니? 아니면 3분의 2 정도 그렸니? 내 인생의 동그라미는 동그란 모양으로 예쁘게 그려졌니? 아니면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마름모꼴로 나선형으로 엉망이 된 채 그려져 있는 건 아니니? 동그라미를 그리는 게 인생인데 뾰족뾰족하게 날카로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정호승 시인이 딸에게 인생을 아름답게 살려면, 동그라미를 예쁘게 그리려면 첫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것처럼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질문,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하는 질문은 사랑하는 인생들아, 너의 인생의 동그라미는 어떤 모양이니? 그걸 질문하고 계시는 거죠. 여기 있는 우리 모두는 저마다의 자기 인생의 동그라미를 그리는 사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조용히 여러분들이 스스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 인생의 동그라미는 어떤 모양인가? 하나님은 예쁜 동그라미를 생각하시는데 나는 그냥 별처럼 막 삐죽삐죽 날카로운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는 그냥 내가 생각하는 것처럼 나선형으로 길게 늘어진 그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 것은 아닌가? 원컨대 우리 사랑하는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이제부터라도 여러분의 인생의 동그라미를 아름답게 그려내는, 그래서 하나님이 보실 때 참 좋다 할 수 있는 그런 인생의 동그라미를 그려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하여 하나님이 아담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하는 질문은 세 가지의 속뜻을 가지고 있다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 몸은 어디에 있느냐 하는 질문이에요. 8절에 보니까 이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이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고 난 뒤에 자신들이 벌거벗은 게 수치스러워서 8절 중반절에 보면 뭐라고 됩니까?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에 있어야 될 아담이 하나님을 피하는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하나님의 그림자만 보여도 달려가서 하나님 앞에 안겨워야 될 아담이 하나님이 오시는 소리가 나는데 그 하나님을 피해가지고 도망가 버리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것처럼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거리와 비례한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운 거리에 있는가? 또 내가 있는 내 삶의 자리는 하나님이 원하신 그 자리에 있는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 내가 지금 살고 있는가? 그 도종환 씨라고 하는 시인이 있습니다. 그분이 5월 민들레라는 제목으로 시를 썼어요. 근데 그 시 내용이 굉장히 신학적이라 제가 오래전에도 좋아하던 시인데 중간에 이런 시말이 돼 있습니다. 내가 이름 없는 땅에 이렇게 피어 있는 것은 이곳이 나의 땅인 까닭입니다. 조용히 내 몸 시들고 있어도 서럽지 않은 까닭은 당신도 그렇게 피었다 말없이 당신의 길을 간 때문입니다. 이 도종환 시인이 크리스찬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분의 시를 보면 전부 신학적 사색이 들어가 있어요. 그 5월 민들레를 보면서 이분이 누구를 떠올렸는지 모르겠는데 주님이 아니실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주님께서는 이 땅 가장 척박하고 꽁꽁 얼어붙은 얼음 땅 같은 데 오셔가지고 하나님의 보내신 그 자리에서 꽃을 피우다가 자신의 사명을 다 이루시고 하나님께 간 그 모습을 추억하면서 5월 민들레 같은 삶이 되면 좋겠다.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곳이 그늘이면 어떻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곳이 얼음 땅이면 어떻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신 곳이 사막이면 어떠냐. 하나님이 보내신 그 자리에서 꽃을 피워내는 게 이게 진짜 멋진 인생이 아닌가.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각각 어디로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의 삶의 어떤 고난의 자리, 여러분의 인생의 어떤 눈물의 자리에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왜 하나님 나를 이런 곳에 보내시고 나로 하여금 눈물 짓게 하고 나로 하여금 고통받게 하십니까? 그렇게 절규할 수도 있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하는 그 질문은 내가 그곳에서 꽃 피우는 사람이 되면 좋겠다.
우리들에겐 공통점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신 위니펙이라는 곳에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저마다의 아름다운 꽃을 피워내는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는 질문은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느냐 하는 질문으로 바꿔볼 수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처음 지었을 땐 그 마음에 두려움이 없었어요. 그 마음에는 늘 기쁨과 평안과 감사와 감격과 충만한 은혜가 막 넘쳐났던 거예요. 근데 언제부턴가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두려움이 자리를 잡기 시작하는 거예요. 불안이 자리 잡기 시작하고 욕심이 자리 잡기 시작하고 분노가 찾아오고 섭섭함이 찾아오고 하나님이 주신 창조적 마음은 다 놓쳐버리고 내 안에 있어서는 안 될 마음들이 차곡차곡 쌓여버리는 거예요. 그런 아담을 보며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무슨 뜻이에요? 왜 아담아? 내가 너에게 준 마음은 다 잃어버리고 왜 이런 마음을 품고 사니? 마음을 바꾸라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마음 바꾸기 아닙니까? 세상에 가졌던 그 생각, 그 마음을 하나님이 준 생각과 마음으로 바꿔가는 게 그게 신앙인 거예요. 박노해 씨라는 분이 있습니다. 80년대 한국에서 민중운동을 하신 분인데 그분이 자기를 돌아보며 자기에게 네 가지 질문을 했다고 그래요. 첫째, 나의 분노는 순수한가? 살다 보면 여러분 분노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분노가 악의에 찬 분노면 안 돼요. 그 분노가 순수해야 되는 거죠. 농민운동하는 사람들이 당시 정부에 대하여 얼마나 분노했겠어요. 깨끗하지 않고 순수하지 않은 분노로 일을 하다 보니까 일은 이루어졌을지 몰라도 결과가 좋지 않은 거예요.
살다 보면 우리가 분노할 수 있어요. 화나는 일 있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한 번 더 질문해야 돼요. 이 분노는 정말 순수한가? 이 분노는 하나님 앞에 합당할까? 두 번째 그 질문을 한다고 그랬어요. 나의 열정은 은은한가? 은은하다. 나의 열정은 욕심에 휘둘리지 않고 정말 온유하고 은은한가? 이런 성도들을 만난다고 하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정말 악수라도 막 쫓아가서 하고 싶지 않습니까? 열정을 갖되 욕심에 이끌리는 열정이 아니라 온유함에 이끌리는 열정. 제가 드리는 말이 설명이 가능해요? 열정은 갖되 그 열정의 뿌리가 온유한 거예요. 온유한 거. 겸손하고 낮아지고 성실한 그 열정. 세 번째 그런 질문을 합니다. 나의 슬픔은 깨끗한가? 내가 지금 막 슬퍼서 막 눈물이 쏟아져요. 근데 그 슬픔이 맑은 게 슬픔인가? 아니면 내가 뭔가 이루려고 했는데, 내가 원하는 것이 있어서 가지려고 했는데 그걸 갖지 못해서, 내가 원하는 걸 이루지 못해가지고 화가 나가지고 막 눈물이 쏟아지는 건가? 눈물을 흘린다는 거는 얼마나 좋은 건지 모릅니다. 근데 그 눈물이 정말 깨끗한 눈물, 맑은 눈물이어야 되겠다. 마지막 네 번째로 박노해 씨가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의 기쁨은 떳떳한가? 제가 전에도 한번 그 화요 블레싱 기도를 하면서 <laughs> 말씀을 드렸는데, 낚시하는 낚시꾼들이 가장 기뻐할 때가 있대요. 그게 내가 낚시해가지고 월척을 낚았을 때가 아니라 옆에 사람이 월척을 낚았는데 잡는 순간에 놓쳐버린 거예요. 상대방이 그 월척을 놓치는 순간에 표현은 못하지만 얼마나 속에서 흐뭇하고 <laughs> 기쁜지. 한국에 전해지는 말 중에 그런 거 있잖아요. 사돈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고. 내 기쁨은 정말 떳떳한가? 이건 네 가지를 우리가 생각하고 마음을 다스린다고 하면 그 마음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이겠다.
여러분, 하나님이 허락하신 우리 COTW 교회에서 우리가 예배할 때 이 성전 안에 무엇으로 가득 채우면 좋을까요? 내 욕심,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생전에 꿈꾸던 것, 그걸 가득 채운다고 하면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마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창조적 원래의 마음으로 채워간다고 할 때 가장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지 않겠습니까? 세 번째, 아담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 하는 질문은 내 영의 상태는 어떠하냐 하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창세기 2장 7절에 보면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지으시고 그 안에 생기, 루아흐, 요거를 집어넣었어요. 그랬더니 사람이 비로소 생명이 됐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 불어넣으신 히브리어 루아흐, 생기, 이거는 하나님과 내가 접촉할 수 있는 접촉점이에요. 하나님과 내가 만나는 사이클의 주파수가 맞는 걸 의미해요. 흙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나는 하나님의 속성과는 결코 만날 수가 없어요. 땅의 속성으로 살고 있는 내가 하늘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과 대화가 될 수 없는, 접촉점이 있을 수 없어요. 그래서 땅의 속성인 우리들이 하늘의 속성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할 때 비로소 하나님과 소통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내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하나님과의 영적인 주파수가 살아있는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살아있는지 질문하시는 거죠. 여기에 아마 나이가 조금 드신 분들은 추억이나 아니면은 들었던 그런 이야기들이 있으리라 생각이 돼요. 제가 고등학교 때 가장 즐거이 이렇게 청취하고 했던 게 그 저녁 시간이 되면 방송국에서 그 라디오 음악 방송들을 해요. 그게 밤을 잊은 그대에게 별이 빛나는 밤에 하면서 이제 그 당시에 최고로 유명한 가수들의 음악을 사연을 받아가지고 사연 신청을 하면 그 이야기를 쭉 이야기해주고 음악을 틀어줘요.
그래서 그 밤새우고 그걸 들은 다음에 학교 가면 친구들하고 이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야, 어제 너 그 노래 들어봤어? 너 어제 그 노래 들어봤어? 하면서 그 이야기를 계속 나누는 거예요. 근데 그때 보통 사람들이 사는 집의 라디오가 AM 라디오가 주로였고 FM 라디오가 별로 없었어요. 가격도 비싸기도 하지만 희소 가치가 있어서 라디오 구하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FM 방송을 들으면 조금 더 맑게 들을 수 있는데 그게 없으니까 이제 AM 일반 주파수를 사용하는 그 라디오를 가지고 그 음악 방송을 듣는 거예요. 근데 조그만 트랜지스터에 위에 딱 열면은 하얀 안테나가 이렇게 딱 꺾여 나와요. 근데 워낙 성능이 안 좋다 보니까 안테나를 한 마디 딱 꺾어가지고는 주파수를 잡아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한 단을 더 뽑아요. 그래도 안 되면 또 한 단, 안 되면 또 한 단. 제 기억으로는 한 5단 정도 뽑아냈던 것 같아요. 안테나를 쫙쫙쫙쫙 뽑아가지고 5단 정도 만들면 안 들리던 소리도 들리기 시작을 해요. 근데 제가 나중에 이 AM 라디오만 듣다가 라디오를 바꿔버렸어요. 뭘로요? FM 라디오로. FM 라디오로 바꾸는 순간에 안테나를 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채널만 맞추면 맑은 소리로 막 음악 방송들이 나오는데 얼마나 신기하고 감동적이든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루아흐를 마음에 모신다고 하는 것은 라디오를 바꾸는 거예요. 라디오. AM 라디오 가지고 한 단 한 단 한 단 뽑아가지고 다 뽑아서 들을 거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제가 나중에 신학을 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AM 라디오에 한 단 한 단 뽑는 게 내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사회에 가는 것이 아닌가. 세상 지식을 내가 아무리 안테나를 뽑아 올리듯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박사과정을 맞아도 들을 수 있는 채널이 한계가 있어요. AM으로는 들을 수 없는 소리들이 있어요. 안테나를 아무리 높이 뽑아도 육의 마음을 가지고는 들을 수 없는 하늘의 소리가 있어요.
내가 아무리 나를 훈련하고 인간적인 내 모든 노력을 동원해서 세상 모든 지식을 내가 가져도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의 소리가 있는 거예요. 그걸 듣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라디오를 바꿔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안에 주신 루아흐, 하나님의 영이라는 라디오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그걸 바꾸면은 바꾸는 순간에 하나님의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는, 하나님과의 진정한 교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질문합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어쩌면 그 질문은 2025년 10월 첫 주 예배를 드리는 지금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질문이라 생각이 됩니다. 사랑하는 나의 자녀들아, 너의 몸은 지금 하나님과 어떤 관계, 거리 가운데 있니? 너의 마음에는 무엇이 차 있고 나와 소통할 수 있는 하나님의 영이 살아있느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어떻게 신앙생활했든 그거는 추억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허락하신 이 아름다운 예배 처소에서 정말 새날, 새 몸, 새 뜻으로 나를 무장하듯 신앙의 새로운 출발이 이루어지는 이 복된 주일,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저희 삶과 우리의 영성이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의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그리고 중앙교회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며 우리 자녀들에게 한량없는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